유튜버 짱돌함? 짱돌님 니 오빠 친구라고? 진지하게 뻥친다고? 얘 뭐해? 아, 얘, 얘 트롤해 갑자기! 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아니죠. 오늘 바로 레드 드래곤 피브이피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컨텐츠를 가져왔냐면요, 오늘은 바로 어 그냥 부캐로 어, 일반 유저인 척 한국 유저분들이랑 게임 한번 해볼 거예요. 헤헤. 일단은 제가 어, 한국 유저분들이랑 하면서 어, 평소에 김짱돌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간다 간다 뿅. 아, 어, 뭐야 이거. <laughs> 다시 간다 간다 뿅. 자, 일단 한국인 찾아보도록 하죠. 한국인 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한국인 손. 어? 님 저랑 게임하실? 나랑 게임하실? 어때요 님? 어? 한다는데? 파티해야지. 뭐야? 일단 저보다 파티 걸어볼게요 여러분들. 자, 파티 페이커, 그 다음에 공공일, 그 다음에 어 한다고? 오, 레벨 다들 높네. 일단 얘네랑 삼 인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게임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 몇 살이냐고? 어... 저 열세 살요. 헤헤. 철 먹어야지. 오케이. <laughs> 님들 저 초보임. 님들이 캐리해주세요. 알겠죠? <laughs> 남자들 이 뭐하는, 뭐하는 놈이야 이거? 이거 완전 이거 유튜버 김짱돌 같은 여자? 아, 열세 살. 어, do you have a boyfriend? 아니야, 경찰서 갈 뻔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케이, I got it. 자, 여기서 자 일단 얘가 어 아, 나무 갖다 하네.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어 엔더 스톤 갖다가 이렇게 딱 한번 더 막아주면은 아주 완벽한. 어 설치 잘못했다 이거 하나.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음, 아주 잘하고 있어 짱돌이. 그치 그치. 어, 뭐 대충 이렇게 해놓고 일로 가려고? 길 이어줄까 내가? 아, 니저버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쓰죠 여러분들. 뭐 일단은 뭐 몰라 몰라. 일단 쓰자. 자, 빨리 써가지고 이렇게. 와! 이걸 떨어졌어요 김짱돌 바보 멍청이. 손 풀고 올걸. 괜찮아요, 쫄지 마세요. 일단 거의 다 이겼으니까 우리 팀한테 한몫 한 개 된 겁니다. 그쵸? 오케이 오케이. 일단 얘네는 보니까 나무죠. 나무면은 바로 가가지고 나무 도끼. 어, 철검 샀네 이 친구? Really? Yellow come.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I got it. 일단 여기서 먼저 혹시 모르니까 이런 거 나무 나무 검이래. 나무 도끼 같은 거 딱 사가지고 가면은 어, 훨씬 더 부수기 쉬우니까 일단 저기 안이 나무라는 걸 확인했죠. 그쵸? 어, 길 이어 달라고 내가? 그래, 내가 길 잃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길 잃어 왔어. 렛츠 브레이크. 아이 뭐 왜 영어를 써 불안하게. 자, 가자. 장돌이 갈게요. 장돌이 갈게요. 오케이, 올라갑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우리 우리 팀원분들. 자, 잘할 수 있죠 그쵸? 자, 왔다. 오케이, 야 쳐들어가봐 한번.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이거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하냐? <laughs> 어, 이거 어떻게 하냐? 어? 떨어져! 오케이, 떨어지시고 여거지. 이제 여기서 바로 어 떨어지면서 얘 죽여요. 어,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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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바임, 이거 해바임, 이거 해바임, 이거 해바임, 이거 해바임, 개바임, 이거 개바임, 이거 진짜 개바임, 진짜 개바임. 아니 진짜 어, 한 명 잠수 들어가는데 잠수가, 오, 봐봐, 내가 이렇게 해주면서 한 명 약간 깨는 약간 그런 느낌. 와우, 잘한 거 아닙니까? 맞죠, 그쵸, 여러분들? 이건 아주 잘한 거지, 그치? 철갑 하나 딱 입어주시고, 자 가자. Yellow come? 오케이 오케이 go go. 일단 뭐 철갑바에 돌검이면은 뭐 다 잡는 거 아닙니까, 그쵸? 오, 일단은 어 제가 길이어주면서 방어해달라고? 어, 니가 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어, 나보고 방어하라니. 좀 많은 걸 바라는데 좀 큰 걸 바라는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어, 난 방어 따위 안. 오, 그냥 방어할까? 너무 아픈데 이거. 어, 잠깐만. 님 뭐하심? 님 뭐하심? 님 뭐하심? 님 뭐하심? 님 뭐하심? 오케이 하면 보내주시고. 충청북도? 그걸 왜 묻죠? <laughs> 님들, 님들 유튜버 짱돌함? 좋았어. 약간 이런 이런 말투로다가 다 하면은 이 친구들이 믿겠죠 아무래도. 어, 잠깐만. 어? 리얼? 걔 잘하는 거임? 물어보자. 어, 뭐야? 과연 대답은 어떨까요? 궁금한데요 이거 좀 많이? 오! 이응 이응 좋아. 이... 짱돌님 니 오빠 친구라고? 뭔 소리야? 내가 친구가 없는데. <laughs> 뭔 소리야? 나 개아싸인데 뭔... 아 잠깐만. 어, 이거 보니까 돌 곡괭이가 필요할 것 같은데? 곡괭이 같은 게? 뻥이라고? 뻥 맞아. 나 친구 없어 임마. 어, 니 오빠가 누군데 대체? 나 같은 아싸가 대체 어딨다고. 천천히 가가지고 곡괭이 사자마자 이거 바로 부숩니다 여러분들. 곡괭이 사 빨리. 빠르게. 오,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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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다. 오케이 오케이. 침대 깼다. 오케이, 침대 깼다. 하하하. 이 건방진 친구들아, 나의 실력을 보았느냐? 어, 나의 실력 보고 할 말 없느냐? 어, 잠깐만, 얘 누구야? 어, 니 잠깐만 잠깐만, 님 누구심? 님 누구심? 님 누구심? 님 누구심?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야, 나 놀랬잖아. 어? 아니 이 친구 뭐야? 아니 완전 사람 놀리게 하는데 이거? 자, 티엔티 하나, 황사 하나 딱 사가지고 자, 다시 한번 쳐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김짱돌 팬임, 과연 얘들은 팬일까? 팬이면 나도 팬임 이렇게 말하겠지? 근데 얘 뭐야? 얘 뭐하는 거야 이 친구? 친구합니다. 맞다고요? 아, 내가 친구 없다니까? 아, 잠깐만, 얘 뭐야 이거? 아, 나 지금 컨트롤 왜 이래 여러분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지금 좀 상당히 못하는 것 같은데 컨트롤이. 어, 그 점 미안해요. 이해해주세요. 진지하게 뻥친다고? 어, 내가 이 정도의 사람인 거야 여러분들? 어, 잠깐만, 얘 뭐야? 오케이, 나 안 떨어지고, 어, 너만 떨어지고 나 안 떨어지고 이 자식아. 자, 가자. 근데 너네 안 오고 뭐하니? 뭐야 얘? 어, 잠깐만, 님.
야, 얘들아 가자! 야, 가자 얘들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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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뭐야, 에임 실화냐? 잡았다. 가자 얘들아, 출동! 더? 빠져. 도망가. 도망가다가 이거 부서지자마자, 아 잠깐만, 님 님 님! 야, 침대만 부수게 해줘! 아, 침대만 부수게 해줘! <laughs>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너네 뭐하냐고! 얘 뭐해? 아, 얘, 얘 트롤해 갑자기! 야, 미안 미안 미안. 아, 쏘리. 어. 어, 저 암! 님 오빠 김짱돌 친구 잔슴. 암 암 암 암. 아, 하지마봐 하지마봐 하지마 하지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임마. 어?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부수지마 친구야. 어? 어, 내 맘 알지? 부수지 마라 진짜로. <laughs> 자식아. 일단은 제가 티엔티 사들고 가가지고 한 번에 빠르게 어, 침대 부수고 바... 아니 왜 그래 쟤는. 알겠어 알겠어. 아, 알겠어 알겠어. 님들 파랑팀 go go 갑시다. 아, 파랑팀이래. 레드팀 go go 갑시다. 가자니까. 나 혼자 갈게. 어, 내가 세 명 잡는 건 좀 에반 것 같은데. 한번 가다. <laughs> 아, 왜 욕을 해? 아예 뭐라 하지마. 어? 왜한테 뭐라 해? 아, 나쁜 놈들. 아, 내가 제 오빠 친구라는데, 어? 니가 뭐라 할 건데? 어? 왜 싸워? 싸우지 마 얘들아 제발. 아니 이기자니까 게임? 아니 그 내가 팀전 잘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혼자서 가기가 빡세가지고 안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아니 얘네는 아 지금 나 혼자 보내요 아까부터. 이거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이 게임을. 나 못해 이러면은 fireball 사가지고 던지자. 템 넣어두고. 얘 뭐해? 떨어져 임마. 들어와 맞짱 떠! 막아주고 막아주고. 잠깐만 님. 아, 에임 싫어하냐? 에임 왜 이래 갑자기? 잡으러 가자. 아, 제발 얘들아. <laughs> 얘들아 제발 싸우지 마봐. 왜 그래? 아, 니네가 싸우면 내가, 아, 나 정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진짜 여러분들. 아, 얘네, 아, 얘네 싸워 계속. <laughs> 내가 내 얘기를 괜히 꺼냈네. 그치 그치? 제 말 맞죠 여러분들? 그쵸? 자, 제 얘기를 괜히 꺼... 아우 my god 무서워라. 이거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저 도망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나 이 친구들 아주 살벌한 친구들이었어 이거. 맞짱뜨기 나랑? 아니 저기요, 그 쳐들어갑시다. 자, 님들 갑시다. 예? 내 이름 보이나? 내 이름은 바로 레드 드래곤 피브이피. 알겠나? 일단 두 명이면 뭐 한 팀 박살낼 수 있으니까 니가 어? 아, 티엔티 두 개로 될라나 이게? <laughs> 아, 미치겠네. 아, 채팅 치지 말고 빨리 와 임마! 아, 신경질 나네. 아, 밴해버려. 뭐 말하는 건 admin이야. 말하는 건 admin이요 진짜로. 아, 나 정말. 어, 미안해. 내가 내가 미안해. 내가 내가 잘못했어. 빨리 가자. 아, 왜 돌아와? 가자니까.
아니 뭐 지금 쟤네가 우리 집 올 일도 없잖아. 안 믿어 자식아, 안 믿어. 가자니까 그냥. 아이고 진짜. 어? 아파. 항상 먹고. 님 갑시다 같이. 가요 가요 님. 얘네가 미친 건가 진짜로? 갑시다 님. 아 뭐야 이 존버 메타들은. 아 나한테 왜 이래 이거. 어? 나한테 이런 이유가 뭐야. 나 캐리 받으러 왔다고! 아 나 저기 싸우고 있어. 아 나 왜 이래 얘들. 아니 여러분들 원래 이래요? <laughs> 한국분들 이런 타지에서 만나면 원래 이렇습니까? 와 진짜 그냥 뭐 전투민족이 따로 없네 이거. 아 그럼 내가 미안해지잖아. 아, 아 거참 가자니까 진짜. 아, 말 안 듣지 이거. 말 안 듣지. 어? 참 말 안 듣지 이거. 맞죠 그쵸 여러분들? 예, 인생 참, 네 저기 압니다 이거. 나 침대 깨졌잖아. 아 뭐해! 뭐하냐고 대체. 어? 내가 말했지 내가. 아니 그 뭐냐 어? 어지간하면 하겠는데 이건 빡세다니까 얘들아. 티엔티 티엔티. 야 야 야 친구야 친구야 치, 친구야 친, 친구야. 나 나 너 믿을게 친구야. 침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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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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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 깼다 깼다 깼다. 아 맞다, 나 죽으면 탈락이지. 안돼! 내가 대체 왜 그런 거지? 내가 침대 깼으니까 아마 얘가 다 하겠지 그치? 친구야 킬만 해 킬만. 세 명 남았네. 오, 한 명 죽었다. 친구야 가자. 그래도 할 수 있다. 가자. 너 다 물어. 너 너 페이커 다 물어. 페이커 다 물어. 어? 이 자식. 네 오빠가 누군데 대체? 나 친구 없다니까? 이 자식이 어? 나 두 번 죽이네? 야 친구야 가자. 화해합시다. 이런 이제 내가 죽었는데 이제 와서? 이제 와서 내가 죽었는데? 친구야 가자. 나 너 믿을게. 친구야 나 너 믿어 진짜로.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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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내가 일단 침대 깼잖아 그치? 친구 나 같으면 여기 빠져가지고 황사 같은 거 사오겠다. 그치? 그게 맞지 그치 친구야. 여러분들 앞으로 자 배드워즈 팀전에서 김짱돌 얘기할 때는 자 다 생각하고 하도록 하죠 여러분. 오! 가능? 어디다 던지냐 임마. 참 이거. 얘 페이커 친구 뭐야 페이커. 너는 집에 있으면서도 아 이건 진짜 리얼 극혐 듀오. 어 얘 죽겠다. 하, 저 그냥 나갈게요. 이 게임 더 이상 못 보겠어요. 예, 저 더 이상 못 보겠어요 이 게임. 나갑니다. 아 님들 바이. 얘 아직 하네? 뭐야 이겼어? 아니구나. 아, 활 갖다가 지금 둘이 싸우고 있네요 여러분들. 어 일단은 승리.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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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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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이런 멍청한 친구. 에? 와! <laughs> 이겼다! 와 잘했어 친구. 어 근데 나 갈게.